선혁쌤, 원래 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어, 교사로서, 어린이집 교사로서 활동하셨다고 들었었어요.
네네네. 네.
어, 네.
아이 너무 좋아하죠. 네. 네.
네.
제가 아이가 하나일 거라고 생각을 꿈에도 못했어요. 사실 제가 선혁이를 어렵게 얻어가지고, 그래서 조금 이제 좀 결혼도 되게 늦게 하기도 했고, 선혁이를 되게 두 번 유산하고, 세 번째 선혁이도 어렵게 얻었어요.
어, 네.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좀 더, 음, 갖고 싶은 마음이 있었지만, 이제 지금은, 음, 네.
어, 네. 음. 음. 네. 어떻게 이게 소중하게 얻은 아이니까 어릴 때부터 뭔가 엄청 시키지 않으셨을까 하는 생각이 솔직히 살짝 들거든요.
네. 음. 네.
왜 좀, 네.
어, 그러니까 제가 했던 일이 어린이집 이제 유아교사 겸 이제 미술 교사를 십삼 년 정도 했어요.
어.
사실은 이제 내가 아이를 낳으면 너무 잘 키울 거야. 그러니까 약간 자신감은 있었죠.
음, 그런 어떤 게 있죠. 네.
자신감이 있, 있은 데다가 또 아이를 어렵게 얻었으니까 너무 잘 키우고 싶잖아요. 건강했으면 좋겠다.
음.
어, 건강한 게 최고지. 라는 약간 트라우마 같은 게 생겼던 거예요.
네.
그래서 쫓아다니면서 계속 잔소리를 했어요. 선생님이다 보니까 늘 이렇게 따라다니면서 그건 하면 안 돼요.
어머.
어, 이렇게 막 존댓말 있잖아요.
<laughs>
왜냐면 저는 십 년 넘게 그 일을 해서 사실은 제가 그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도 몰랐어요.
음. 어.
존댓말을 하는 게 좋다라고 이제 또 배웠고 늘 그 이제 일할 때도 그렇게 했기 때문에 위험한 상황이 왔을 때 일단 노사인을 해야 하잖아요.
음. 네.
음, 근데 하지마, 선혁아 만지지 마 라고 했는데 이제 이 어투가 너무 친절하잖아요.
노사인 하라고. 음.
어, 그러다 보니까 아이 입장에서는 이걸 강하게 안 돼!
네네네. 음.
만지면 안 돼! 라고 말했어야 되는데 부드럽게 말을 하니까 얘가 이렇게 그냥 귀로만 딱 들었을 때는 엄마가 이걸 나를 하라고 하는 건지 말라고 하는 건지 잘 모르는 거죠.
음. 음. 이건 하지 말라고 하는 거지. 네.
그런데 결국 보면은 못하게 하는 거야.
어.
선혁아 하고 불렀을 때 아이가 이게 노사인을 하는 건지 아니면 엄마 칭찬하는 건지 잘 헷갈렸던 것 같아요.
음.
이제 제가 이름을 불렀을 때 안, 뒤를 안 돌아보기 시작했어요.
음.
처음에 소장님 만나서 이제 제일 먼저 들었던 게 그거였었어요. 어, 아이한테 잔소리하지 말라. 엄마가 따라다니면서 계속 친절하게 말을 하니까 얘가 그걸 헷갈리는 거예요.
어. 네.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을 해주라고.
어.
음, 뭐 칭찬을 할 때는 칭찬하듯이 이렇게 좋게 말을 하지만 이게 안, 안 된다고 했을 때 위험할 때는 정확하게 안 돼! 하고 표정도 무섭게 딱 이렇게 하라고 하셨어요.
음.
근데 제가 교사를 하다 보니까 항상 웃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아이도 사실은 항상 웃는 제 얼굴을 봐서 무안하거나 아니면 자기가 잘못해서 이렇게 할 때도 주눅이 들 때도 그냥 씩 웃으면 어른들이 아유 귀엽다, 애들이 그럴 수 있지 라고 생각하니까 어느 순간 얘가 감정 표현을 잘 못하기 시작했어요.
음, 음.
항상 엄마의 웃는 얼굴을 보니까 자기도 그 표정을 항상 짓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
거울처럼. 음.
음.
엄마가 감정 표현을 정확히 하세요. 음, 좋고 싫은 표정을 정확하게 지어주고 감정을 표현해줘서 아이가 자기 감정도 똑같이 그렇게 내가 슬프고 기쁘고 뭐 그런 것들을 정확하게 말할 수 있게 해달라고 이제 그때 그렇게 미션을 한 달 주셨는데 그때 당시에는 제가 따라다니면서 계속 해주잖아요.
음. 음. 네.
위험할까봐 막. 그러니까 얘가 말을 할 기회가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말이 늦었던 거예요.
음.
그냥 무, 무, 만 하면 엄마가 갖다 대령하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엄마 물 주세요 해서 이렇게 했을 때 베이비 사인을 했을 때 엄마가 딱 줘야 얘가 필요에 의해서 말을 할 텐데 그게 안 됐던 거예요.
어. 음. 음.
뛰는 거는 좋아하는데 아이가 대근육 발달이 안 됐다고 소장님이 얘기하시니까 저는 그게 이해가 잘 안 갔거든요. 얘 엄청 잘 뛰고 엄청 산도 잘 오르고 하는데요.
음.
그랬더니 어?
네.
그런데 출발은 하는데 멈추지는 못하지 않아요? 가만히 생각해 봤더니 그러니까 엄마가 불렀을 때 대답을 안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뒤돌아보지 않는 거예요. 그냥 막 가는 거야. 앞에를 안 보고. 음.
어.
아, 내가 그렇게 아이한테 행동했던 게 얘 발달에 계속 지연을 왔구나. 그러니까 말이 늦다 보니까 또 다른 발달도 또 늦어지고.
음.
처음에는 되게 자만했다가 나중에 아, 이거 진짜 내가 이제껏 배웠던 그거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네. 네네네. 네.
네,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엄마 잔소리 한 달만 하지 말아봐요. 라고 하신 거예요.
아. 네.
네, 근데 진짜로 와서 폭풍으로 말했어요. 저한테 기분이 되게 아이가 좋아져가지고 엄마 사랑한다고 하고 막 그때 이제 언어를 막 말하기 시작한 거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한 달 만에.
어.
이제 사실은 선혁이를 발달이 빠른 아이니까 어린이집에 일찍 보내라고 하셨거든요.
네. 네네네네.
음, 근데 그때 사실은 걱정이 됐어요.
왜?
사실 말이 조금 늦고 아직은 삼십육 개월이 안 됐잖아요.
네.
그랬는데 소장님이 보내라고 하시니까 물론 이유는 있겠지만 제 마음이, 어, 마음이 이제 놓이지 않으니까 슬슬 그냥 이렇게 있다가 이제 한, 한두 달 후에 이제 소장만 만났는데 엄청 혼났던 거지.
음. 네네네. 네. 네.
안 보내서 얘가 집착증이 왔다고.
어.
모든 일에 대해서 뭐 물건이 이렇게 흐트러지거나 자기가 원하는 대로 안 되면 막 울기 시작했어요.
네. 어.
원래 좀 순했던 아이였거든요. 잘 웃고.
네.
그랬는데 그때 막 짜증을 되게 많이 내고 울기 시작하고 그러기 시작할 무렵이었어요. 근데 소장님이 딱 그때 그 이야기를 해주시니까 아, 정말 그랬구나.
음.
내가 맨날 집에서 한 것도 하고 한 것도 하고 반복만 계속 똑같이 했구나.
음. 음.
그래서 지, 집 환경 자체가 얘가 이미 집에서 배울 걸 다 배웠고 엄마한테 배울 걸 다 배웠는데 얘는 이제 작은 사회에 나가서 사회생활을 해야 돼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음.
음.
어린이집 가, 가니까 조금 많은 또 변화가 있었나요?
네. 사실 아이가 낮잠 자는 시간이 엄마가 쉬는 시간이거든요.
<laughs> 네네네.
근데 너무 안 자니까 진짜 제가 체력적으로 되게 힘들었는데 어린이집에 가서 삼 일 만에 낮잠을 자더라고요.
어.
그때 말씀해 주신 게 저도 되게 예민한 편이라서 잠귀가 밝아요.
음.
근데 얘가 되게 심해요. 그게 아기 때부터.
음.
어떤 공간에서라도 잠을 잘 자야지 정상인 거라고.
음, 근데 엄마가 너무 얘가 예민하다고 해서 항상 조용한 공간에서 조용하게 키우면 그 아이는 더 예민해진다고 하셨거든요.
음.
근데 그때 진짜 그거 되게 크게 깨달았어요. 그래서 진짜 배신감이 들었어요.
어.
내가 그렇게 노력했을 땐 안 자더니 거기 가서 삼 일 만에 낮잠을 자다니.
어. 어.
이십칠 개월에 이제 어린이집에 갔어요.
음.
준비를 하고, 네, 통문자를 떼고 이해력을 조금은 키운 다음에 어린이집에 보냈더니 개월수가 어린 십이월생이잖아요.
네.
근데 같은 반에 사 세 반에 일, 이월생들이 함께 있어요.
네. 네.
그러면 일 년 차이가 나는 아이들이 한 공간에 있는 거예요.
그쵸, 그쵸. 네.
그 안에서 월등하게 잘하고 졸업했어요. 음.
어. 어.
담임 선생님이 칭찬해 주셨어요.
어.
엄마하고 도대체 집에서 뭘 하는 거예요? 라고 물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 제가 집에서 그냥 가위 자르기도 하고 칠교도 하고 붙이고 블럭도 하고 놀았어요.
어. 네.
그랬더니 이제 선생님이 어, 너무 잘하셨다고 반에서 유일하게 가위로 싹둑싹둑 오려서 제대로 똑바로 붙이는 애는 선혁이밖에 없다고. <laughs>
<laughs> 제가 듣기로는 이 선혁이가 또 틱장애가 생길 수 있었다라고 들었었거든요.
네네네. 네, 네. 중간에 이제 그런 일들이 좀 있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이제 특별하게 이렇게 생각을 못 했어요.
네. 네. 음.
저희 아이가 발, 그러니까 발달이 빨랐던 만큼 엄마가 그거를 빨리빨리 미리 서둘러서 이제 환경을 설정을 못 해줬던 거죠. 엄마가 아이를 믿어줘야 우리 아이가 할 수 있을 거야. 우리 아이가 조금만 더 하면 내가 도와주면 할 수 있어. 얘는 이거를 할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을 가졌을 때 아이가 그만큼 성장한다고 하셨고, 아, 우리 아이가 뭐 아직 어린데 저거 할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하면 그만큼 아이는 잘하지 못한다고 하셨거든요.
음.
빠르다라고 말씀하셨지만 엄마인 내가 바라보는 우리 아이는 마냥 진짜 너무 애긴 거예요.
어. 뭔가, 어, 음.
근데 얘가 할 수 있을까? 그런 걱정이 되게 많았고, 제가 이제 성, 엄마 성격이 되게 완벽한 거를 딱 준비가 돼야 뭔가 시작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선혁이도 약간 그런 게 영향이 갔던 것 같아요.
음. 음.
진짜 아이는 거울과 같다고. 음, 엄마 아빠가 하는 모습을 그대로 따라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음. 더 궁금한데요, 여러분.
음.
더 궁금하신 부분은 네, 또 우리 선혁쌤 이야기를 이 책 속에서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네.
네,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